엄청 잘 쳤잖아요. 네. 그래서 도는 게 안 어지러울 줄 알았는데.
경수는 가만히 있어도 못 넣어요.
자, 준비하시고.
와, 대박. 준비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갑니다. 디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오케이, 디오. 오케이, 디오. 좋아, 치권이에요.
야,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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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디오. 와! 디오. 와! 와! 실패.
좋아, 좋아. 바로 돌아, 바로 돌아. 두 번째가 진짜 어지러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머리, 머리, 머리. 오케이. 대박이지.
디오.
대박이야.
아, 디오. 거기 아니야. 디오! 디오! 만지지도 못했어요.
갖고 가, 갖고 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아, 실패.
너 끝인 줄 알았지?
마지막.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오케이.
오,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아, 실패!